세상 모든 데이터는 믿을 만한 데이터일까? 검증되고 신뢰성 있는 데이터일까? 여기 믿을 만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CTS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네, CTS란 광고 성과 측정 서비스고요. 광고에 특화된 분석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. 전환이 일어났을 때 모든 광고들을 놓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기존 웹분석 서비스와의 좀 차이점은, 기존 웹분석 서비스는 보통 선우선, 후선으로 광고를 수집을 하는데, 그렇게 되면 어떤 광고는 한 개 놓치게 되거든요. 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모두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최근에 이제 진행했던 온라인 여행 박람회 프로모션이 있었는데요. 이런 진행했던 마케팅 성과 측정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, 저희가 이제 여러 번 미팅을 통해서 분석 범위를 정하고 그 분석 범위에 정한 데이터들을 정확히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일련의 과정들이 있어요. 분석을 하려면 광고 코드를 적용한다든지 아니면 웹사이트에 스크립트를 적용하는 그런 과정들을 원활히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지원을 해드렸었고요. 실제 마케팅이 진행이 됐을 때, 프로모션이 진행이 됐을 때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했던 광고들의 성과를 최대한 놓치지 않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제공을 해드렸다는 게 그래서 좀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진정성으로 고객한테 다가가서 고객분들도 그걸 만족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저도 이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면서 저 또한 너무 즐겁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.